선생님들이 이렇게 어떤 단어 있잖아요. 발생도 그렇고 도세도 그렇고. 발생은 보통 갑을목에 병화로다가 이렇게 목생화된 걸 발생이라고 보통 하죠. 그 발생이라는 자체도 발, 발생이 언어로다가 표현하면 가장 적당한 말은 그냥 좋아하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꽃 보면 아 이쁘다, 아 좋다, 이거예요. 좋다. 사람한테 감정은 좋은 거예요. 목생화라는 자체는 그 발생 자체 같은 경우는 좋은 것을 갖다 항상 지향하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이제 봄꽃을 즐기려고 다니시는 것도 목생화예요. 그리고 새로운 거 보면 와 좋다 이렇게 하잖아요. 여기도 갑목병화가 있는 분이, 예? 사월 갑목이 맨날 아 좋다 좋다 하고 다니셔요. 예? 아 좋다 좋다 하고 다니셔요. 그 기본 마음은 그냥 좋다예요. 발생은. 내가 좋으니까 너도 좋지, 이 얘기하는 것이 발생이에요. 너무 쉽지 않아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래서 늘 밝은 표정, 즐거운 표정, 이런 것들이 발, 발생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보통 즐거움을, 즐거움을 계속 향유하는 것을 말하는 게 목생화, 발생이에요. 근데 선생님들이 인화하고는 또 의미가 틀리잖아요. 인화라고 하는 자체는 갑을목이 정화로다가 이렇게 인화되는 것을 말하는데, 인화는 그 즐거움이 아니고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똑같은 것 같은데, 어, 목생화, 목생화에서 발생이라는 것과 도, 인화라는 것은, 인화는 내 스스로 부족함을 갖다 자꾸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 부족함 없이, 부족함 없이 자기 자신을 갖다 어필하고 만들려고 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화는 즐거움이 아니에요. 그냥 자기 부족한 것을 자족하고 충족하는 거예요. 그래서 노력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발생은 열심히 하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열심히 하네. 좋아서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좋아서 열심히 하는 사람이 이길 수가 없어. 근데 이렇게 인화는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 부족함을 갖다가 보완하려고 해서 아는 거에 주는 거예요. 아는 거. 아는 것과 좋아하는 것이 틀려요. 즐기는 것은, 그래서 공자가 하는 말이잖아요. 아는 사람은 절대 좋아하는 사람을 이길 수가 없다. 좋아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라고 하는 거. 이런 말이 있어. 그래서 이게 저는 뭐 발생 공부하고 도세 인화 공부할 때 이런 고민을 했어요. 아, 인화는 그냥 아는 거, 부족함을 갖다가 알고 자족하는 거에 나름대로 자기 자신을 갖다가 쇠뇌시켜서 그냥 좋아함까지는 끌, 끌어올릴 수 있지만 즐기지는 못하시는구나. 이게 인화예요. 자, 고, 잘 고민해 보시고, 두 번째 이제 도세라고 하는 것에서 도세, 도세라는 것은 경신금이 임수로다가 금생수하는 것을 도세라고 해요. 도세라는 것은 한마디로 딱 얘기하면 아까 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설명, 유용함을 갖다 쓰고 이런 게 아니고 마음 편한 거 있잖아요. 마음 편한 거. 도세는 궁극적으로 마음 편한 거가 있어요.
마음 편한 게 뭐예요? 선생님들 그냥 오셔도 되는데 오늘도 이렇게 기꺼이 풀랑하고 이게 뭔지 모르, 까, 과자 이름 까먹었다 이거. 하여튼 맛있었어요. 근데 이런 그냥 오셔도 되는데 마음 편한 거, 어, 마음 편한, 좋아하는 거에 마음 편한 게 있어. 우리가 이렇게 어디, 어디를 딱 갔을 때 어, 왠지 불안해. 불안해. 반대는 불안하죠. 근데 마음 편안한 방법이 금생수예요. 도세. 근데 반대로 다 찜찜한 거. 선생님들이 그 어버이날, 어버이날, 어, 어머님 생신날 부모님 안 찾아가면 마음 찜찜하죠. 금생수 도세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마음 편안하게, 후련하게, 후련하게 마음을 갖다 편안하게 하고 후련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 금생수 저도 도세가 안 돼, 안 돼서 이 편안한 거가 뭔지 잘 몰라요. 후련한 것이 이렇게 뭔지 몰라요. 아까 좋아하는 것과 후련한 것은 다르거든요. 후련하냐? 할 말 다 하니까 후련하냐? 뭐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이게 도세예요. 별거 아니에요. 뭐 유용하고 뭐 유용해. 상대방한테 유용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 방식대로다가 나의 편리함을, 편리함을 상대방한테 편안함을 주는 거고 후련함을 주는 거예요. 그게 금생수 도세예요. 개운하다 그러죠. 아이 개운하다 이렇게 얘기하죠. 개운하다. 이게 다 그 도세예요. 도세. 그 도세가 잘 되면 개운하지. 편안하고. 그래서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별거 아니에요. 이렇게 도세되면 어우 저 사람은 마음 편하려고 개운하려고 후련하려고 저렇게 하시는구나. 그래서 그 방법을 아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한테도 후련하게 마음 편안하게 해줄 줄 알죠. 선생님들이 금생수라는 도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선생님들이 설명하다 보면 조금 제가 이렇게 부족한 게 경신금에 이렇게 임수로 다 도세가 이렇게 이렇게 도세라고 얘기를 설명하는데, 선생님들이 이렇게 그 옥탑방 같은 데 가보면, 옥탑방에 가면 옥탑방 가는데 이렇게 계단이 철계단 올라가는 거에 가파른 거 있잖아요. 그게 편안한 건가요? 뭔가 이렇게 편안하질 않죠. 뭔가 위험해 보이죠. 이거는 이 도세라고 하는 자체가 되면 그 편안함을 갖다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까 이렇게 발생도 그렇고 발생도 그렇고 좋아한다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내가 좋아한다는 이유로다가 상대방한테 자꾸만 좋아함을 갖다가 권하면 약간 푼수 같지 않나요? 이런 말을 갖다 하실 수 있어요. 반대. 아우, 너 이렇게 호들갑스럽니? 네. 이렇게 하죠. 이런 거, 내가 이렇게 찜찜한 거, 이렇게 뭔가 이렇게 불안해 보이는 거. 그래서 우리의 저기 누구죠? 이렇게 가수들이 불안한 눈빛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불안한 거예요, 이거. 불안한 눈빛이는 거예요. 불안한 거. 그래서 선생님들이 불안과 안전하고 한 끗 차이요.
그러면 이런 것들이 이렇게 돼야지 안전이에요. 안정감 있는 얼굴이에요. 편안하고 안전. 시몬스 침대 할 적에 선전할 때 편안한 거, 안락한 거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도세만 된다는 것보다는 조금 불안한 것도 생각을 하셔야 돼. 그래서 자기는 편안한데 상대방은 불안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토생금, 금생수, 목생화도, 목생화도. 지금 여성이 같은 경우가 지금 여기 목, 갑목, 사월 갑목이 오셨는데 집에서 남편분도 그렇고 부모님도 그렇고 참 애가 탈 것 같아. 어디 가서, 어디 가서, 어디 가서 너무 이렇게 샤방샤방 다니니까 걱, 좋게 얘기하면 샤방샤방 다니니까 걱정이죠. <laughs> 걱정이죠. 걱정이잖아요, 이거. 이게 또 무토가 있어야 돼. 이렇게. 무토라는 것 자체 같은 경우는 어느 집에 딱 가보면 분위기가 아늑한 느낌이 드는 거 있죠. 아늑한 느낌. 아늑하다는 이거 갖고 되는 거고, 이거는 불안하다예요. 원래 한 글자를 더 얘기하면. 목생화라는 것은 아, 꽃이 펴서 너무 예쁜데 무토. 우리 인간사 같은 경우는 다 꽃 하나도 사람이 만들어서 전제해서 만들었어. 선생님 어린이대공원의 꽃이 그게 자연적으로 피어났다? 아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조경하는 전문가들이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무토가 이렇게 개입되는 거하고 차이를 갖다 또 설명을 또 안 하면 또 선생님들이 아, 선생님 아니던데요 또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서 한 글자를 더 얘기해야 돼. 근데 궁극적인 것은 조금 반대 생각하고 긍정 생각하고 두 가지 다 생각해 봐야 돼. 똑같이 이제 수원에 대한 얘기를 이제 경신금에 이제 계수 같은 경우가 보통 수원이라고 얘기를 해요. 수원 자체 같은 경우는 궁극적으로 다 뭐냐 이렇게 얘기하면 지혜를 내는 걸 말하는 거예요. 지혜, 말 내는 거. 사람이라는 게 마음 편하게 하는 도세하고, 수원이라는 것은 이 상황에 맞는 말이 뭐지 라고 하는 거하고 달라요. 옳은 말이 뭐지? 우리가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게 경신금을 갖다, 경신금은 정의감이라고 해서 옳은 걸 갖다 얘기하고, 계수는 거기에서 지혜를 갖다 전환하려고 하는 말, 말을 갖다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 수원이 있는 분은 자기가 말해놓고 자기가 감동스러워. <laughs> 가끔 얘기해보는 거 그 눈빛 보면 자기가 얘기해놓고 자기가 뿌듯하게 생각해. 우와, 참.
너무 적절해서.
어? 너무 적절해서. 어. 그런 모습을 보면 아이고 참 그렇구나 그렇구나 이런 모습을 갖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응? 이렇게 마음 편안한 게 아니라 아까 적절해서 적합해서 이렇게 말하는 거. 우리가 상황에 상황에 맞게 딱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말하는 거. 그 말문 내는 게 보통 수원이에요. 저건 마음 편안한 게 보다는 마음 편안한 거라고 할 수도 있고, 마음 편하게 해주는 위로말, 덕담말. 그래서 선생님들이 원래 경계가 옛날에 제일 많이 했던 게 있잖아요. 선생님들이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볼 때 속담 있잖아요. 속담. 속담 만들어낸 거, 사자성어 만들어낸 거, 이거 다 경계가 만들어낸 거예요. 에? 아이 사필귀정이지 뭐 이런 거, 이런 거. 아이 자업자득이지 뭐 이런 것들 다 경계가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지금의 이 시대 속에 있는 흐름 자체에서 경계가 작가들 많아. 그래서 지난주 같은 경우 내가 이런 걸 갖다 다뤘지. 그래서 이렇게 이끌든가 따르든가 어? 비키든가 버티든가 뭐 이렇게 이런 얘기를 갖다 하는 거. 이거 이것들이 경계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대효가 뭐냐, 중효가 뭐냐, 소효가 뭐냐 이런 것들 효도, 효도면 됐지 뭘 또 대효가 있고 중효가 있고 소효가 있냐, 뭐 이렇게 복잡해? 이런 것들이 경계 같은 경우가 만든 어휘들이에요. 단어들이에요. 수원이라고 하는 것 자체에서 수원이라는 것 자체에서 그런 말을, 이런 말에 대한 우리가 이렇게 어휘의 정의를 내려봅시다. 지금 우리가 발생도세, 발생도세로다가 이렇게 단어를 규정했죠. 그 대표적인 단어를 갖다가 약속된 단어예요. 이거를 갖다가 발생도세라고 하자, 수원이라 하자, 수원이라 하자, 인화라고 하자. 이렇게 이런 것들을 만들어낸 게 경계예요. 그래서 경계는 이런 정확한 우리 국어라고 합시다, 산수라고 합시다. 어? 아니다, 중학교는 수학이라고 합시다. 이런 식으로 대표적인 용어를 만드는 게 경계. 거기에서 인화라는 것은 끝없이 거기에서 필요로 하는 것을 그때그때 다시 재제정하는 게 인화예요. 그래서 이런 것을 갖다가 이렇게 능숙하게 숙달을 좀 시키셨으면 좋겠다. 음. 아셨죠? 예.
근데 선생님 저기 인화도 아까 발생하고 도세는 무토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음.
그러면 인화하고 수원도 토가
기본적으로다가는 토가 개입돼야지.
근데 이때도 똑같이 무토인가요?
무토냐 기토냐 이렇게 했을 때 있잖아요.
네.
기본적으로는 그래요. 기본적으로는 여기서는 수원과 인화에서는 무기토 두 가지 다.
아,
음, 다. 인화도 있잖아요. 인화만 된 사람은, 인화만 된 사람, 수원만 된 사람은 남의 말을 갖다 쓰는 사람이고요.
네.
자기가 창조하는 사람은 기토예요. 예? 옛날에 저기 초등학교 때 저는 교감, 교장 선생님이 훈시할 때마다 아주 괴로워서 아침에 십 분씩 땡볕에 십 분씩 이십 분씩 훈시하는데 아주 정말 그 아침 조회 때, 조회 때 그 교장 선생님이 아마 지금 생각하면, <laughs> 생각하면 아마도 이렇게 경계가 있는지, 예? 항상 누구 책을 봐라. 누구 책에서 이런 문구가 있다. 이런 문구를 갖다 인용한 것은 경계. 거기에 기토가 있었으면 자기가 소화된 말을 하는 거. 무토가 있었으면 인용, 인용. 필요한 것을 재조합한 사람이에요. 자기식대로. 그냥 그 차이예요.
그러면 인하고 수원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어쨌건 무기토가
무기토가 있어야지 생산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지금도 끝없이 이렇게 드라마를 보고 계세요. 드라마를 갖다 보는데 드라마 같은 경우를 갖다가 창작을 하려면 무기토가 있어야 돼. 그래서 무토가 있는 사람들은 소비자가 원하는, 고객들이 원하는, 독자가 원하는 글을 쓰는 사람이고, 기토가 원하는 사람은 작품성을 원하는 사람을 써요. 대개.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이 사람은 어떤 식으로 글을 쓰겠다. 인화라고 하는 거, 인화라고 하는 거에서도 무기토가 개입돼야지 노력을 하죠. 부족함을 갖다 계속 보완하는 거예요. 보통 책에서, 책에서나 드라마에서 나와갖고서 이런 드라마가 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다들 기억하는 뭐 요즘 최근 나온 대행사라든가 선생님들이 드라마 보고 계시는 것들, 이런 제목들은 경계로 다 제목이 만들어지고 거기에 내용들은 인화로다가 내용이 만들어진다고 해도 돼요. 시류를, 시류에 맞지 않는 거, 시류, 이 시류에 맞지 않는 드라마들은 버려, 벌써 사장돼요. 그래서 경,
그게 이제 무기토가 없을 경우 사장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예, 무기토가 있어야지 적합한, 어쨌든 적절한 이 시대에서 필요한 어떤 그 유행어를 갖다가 생산해내는 게 그게 정, 인화예요. 인화인데 인화는 유행어를 따르는 사람이고요. 거기에 무기토가 있으면 유행어를 제조 생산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경계는 시대 속에서 이렇게 사자성어처럼 백 년, 천 년이 가도 우리가 똑같이 이렇게 얘기가 돼도 고, 고정될 만한 어떤 그런 참 명언들이잖아요. 그럼 선생님들은 꿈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이게 경계일까요? 인화일까요? 인화예요. 전 그건 인화예요. 그래서 그런 슬로건, 그거에, 그거에 이슈에 따라가는 사람들은, 휩쓸리는 사람들은 그냥 인화 만든 사람들. 거기에 무기토가 있어야지 그 슬로건을 생산해요. 자, 발생도세, 이렇게 인화 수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질문하셔서 다시 한번 들어볼 수 있는 그런 기회다. 이렇게 질문하시면 그냥 김병우가 생각하는 발생도세는 어떤 거다 이렇게.